네, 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볼 문제는 끝내기 문제고요. 네, 백이 먼저 둘 차례입니다. 네, 그렇다면 백이 어떻게 해야 가장 효과적인 끝내기 방법이 될까요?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하나하나씩 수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일단 백이 단수치고 흑이 이을 때, 네, 백도 이렇게 같이 있는다 하면은 이건 가장 그 초급자적인 발상이죠. 네, 이렇게 돼서는 백이 끝내기를 했다고 할 수가 없겠습니다. 네, 백이 여기를 치중하는 수는 잘 안 되죠. 백이 이렇게 치중한다면 흑은 바로 이렇게 차단하는 수가 이게 성립을 합니다. 네, 백이 이렇게 내려서 봐도 가만히 보면 이쪽 왼쪽에 그 공배가 이렇게 있어서, 자, 흑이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 백은 흑한테 이렇게 보태주는 꼴이 되겠죠. 네, 이번엔 백이 한번 이 자리에 끊어보겠습니다. 네, 이 수가 그럴듯해 보이는데요. 네, 물론 저 백이 여기 끄는 수에 대해서 흑은 자, 이쪽으로 단수 치지 못하죠. 이렇게 단수 친다면은 백도 이렇게 단수 치면서 나오는 순간, 자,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네, 이쪽 흑돌 5점이 이렇게 단수 쳐서 이렇게 잡혀버립니다. 네, 그래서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끄는 수에 대해서 흑은 이쪽으로 단수를 치지 못하고, 백 두 점을 이렇게 따냅니다. 네, 그래서 백은 이렇게 단수 치고, 자, 흑이 이렇게 있게 되면은, 네, 물론 이 경우는 백이 이렇게 선수로 끝내긴 했습니다만은, 네, 뭔가 좀 불만족스러운, 그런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백의 입장에서 가장 효과적인 끝내기 방법은 어떤 수가 있을까요? 네, 그럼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네, 백의 첫 수는 바로 이 자리에 이렇게 놓는 수가 되겠습니다. 네, 백이 여기 놓은 수에 대해서 흑은 이렇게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그때 백은 여기다 이렇게 끊어서 양단수 칩니다. 네, 이때도 흑은 백 세 점을 이렇게 따낼 수밖에 없죠. 네, 그때 비로소 백은 여기 단수를 칩니다. 네, 이때 여기서 흑은 여기 있질 못합니다. 만약 흑이 있게 된다면 백이 이렇게 젖히는 순간 흑 전체가 이렇게 잡혀버립니다. 네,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은 여기 있질 못하고 이쪽으로 내려 빠져서 이렇게 살아야 되죠. 네, 이때 자, 백은 흑 두 점을 이렇게 따내는, 그런 성과를 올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흑도 이 자리에 결국 이렇게 나서 이렇게 살아야 되겠죠. 네, 다시 한번 정답 수순에 가보겠습니다. 네, 백의 첫 수는 이 자리에 나서 이렇게 석점으로 키워주는 수가 되겠고요. 네, 이때 흑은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네, 백은 이렇게 양단수를 치고요. 흑이 103점을 따낼 때, 자, 백은 이 자리에 단수를 칩니다. 네, 흑은 여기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 빠져서 살아야 되는데, 자, 이때, 자, 백은 흑 두 점을 이렇게 잡는 성과를 올리게 됩니다. 네, 결국 흑이 이 자리에 막아서, 자, 백이 이렇게 있는 데까지가, 네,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재밌는 끝내기 문제를 같이 풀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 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